천구백오십 년대에 피어스는 인간은 다양한 문명들이 평화로운 교류 속에서 나란히 공존하면서 서로를 배우고 서로의 역사, 이상, 예술, 문화를 공부하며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야 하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 그 길을 택하지 않을 경우 이 인구 과잉의 비좁은 세계는 오해, 갈등, 충돌, 파국으로 치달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평화와 문명의 미래는 세계의 주요 문명들을 이끄는 정치인, 종교인, 지식인들이 얼마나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문명의 충돌에서 유럽과 미국은 단결하든가 갈라설 것이다. 더 거대한 충돌, 곧 범지구적으로 벌어지는 문명과 야만성의 진짜 충돌에서 종교, 예술, 문학, 철학, 과학, 기술, 윤리, 인간애를 풍요하게 발전시킨 세계의 거대한 문명들 역시 단결하거나 갈라설 것이다. 다가오는 세계에서 문명과 문명의 충돌은 세계 평화의 가장 큰 위협이며 문명의 바탕을 둔 국제 질서만이 세계대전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어수단이 될 것이다. 오늘은 새뮤얼 헌팅턴의 문명의 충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구십 년대에 나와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과연 그 내용은 무엇이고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헌팅턴의 주장부터 살펴볼게요. 그는 냉전 이후의 세계에서 가장 큰 갈등은 이념이 아닌 문명 간의 충돌이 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서구 문명과 이슬람, 유교 문명 사이의 갈등을 강조했죠. 이 주장이 당시에 큰 주목을 받은 이유는 뭘까요? 냉전 직후라 새로운 세계 질서에 대한 설명이 필요했거든요. 헌팅턴의 이론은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웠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과연 이 주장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을까요? 사실 헌팅턴의 이론에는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그는 문명을 너무 단순화했어요. 마치 각 문명이 하나의 동질적인 집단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 어떤 문명 안에도 다양성과 내부 갈등이 존재합니다. 둘째, 서구 문명의 우월성을 전제로 논리를 펼쳤어요. 이는 공정한 시각이라고 보기 어렵죠. 셋째, 문명 간 교류와 상호 영향을 간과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문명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해왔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봐야 할까요? 현대 세계는 헌팅턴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이주와 문화교류가 활발해지면서 한 사회 안에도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어요. 미국, 프랑스, 영국 같은 나라들도 더 이상 단일 문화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돌이 아닌 대화와 협력에 초점을 맞춰야 해요. 환경운동, 과학협력, 인권운동 같은 분야에서 이미 전 지구적 협력이 이뤄지고 있죠. 이런 노력을 더 확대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문명의 충돌이라는 관점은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필요한 갈등을 부추길 수 있어요. 대신 우리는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공존과 협력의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사는 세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